안녕하십니까, 전천후입니다. 10월 23일 일요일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일요경마가 보면 전반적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 또 부산에서 시행이 되는 이제 부산 5경주에 보면 경남신문배 또 대상경주가 있기 때문에 이래저래 자, 일요경마는 상당한 또 혼전도가 예상이 됩니다. 복병권에 있는 마필들이 불쑥불쑥 튀어 올라오면서 배당을 터뜨릴 수 있는 그러한 경주들이 많기 때문에 자, 1호 경마 꼼꼼하게 출전 마필들의 컨디션이나 지난 경주의 성적 잘 추리하셔가지고 공략을 해야지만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1호 경마가 되겠습니다. 오늘 승부경주, 자, 일단 백마왕 전문위원의 승부경주는 4경주, 7경주입니다. 4경주가 준 메인, 7경주가 메인 승부처가 되겠고, 전천후는 2경주와 6경주, 그리고 이제 8경주 준비했고, 부산은 6경주, 부산경마 마지막 6경주 승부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 1경주 경주거리가 1000m입니다. 일단은 상대 마필들의 전력을 봤을 때 뭐 어떤 말이 세다 할 수 있다 할 정도로 능력이 걸출한 마필은 없죠. 자, 먼저 1번 기적의 제왕은 지난 데뷔전 때 전천후가 주력으로 때려드렸습니다. 안양 치타하고 한 방으로 때려드려가지고 원틀 막권, 그것도 또 일요일 1경주부터 원틀로 때려드리면서 짭짤한 이제 중배당을 엮어드렸던 마필인데, 자, 일단은 뭐 1번 게이트 2점을 안고 있고 부담 중량이 소폭 증가를 했지만 1번 기적의 제왕, 자, 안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3번 스페로, 요 마필이 좀 냄새가 나는 그러한 훈련 내용을 보였는데, 일단은 주행검사 때 보면 초반 스피드가 조금은 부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마필이 체격 조건도 좋고 힘이 상당히 있는 그러한 훈련 내용을 보였습니다. 3번 스페로. 여기에 이제 6번 스칼렛 위치, 요 마필은 주행검사 때 약간 좀 둔탁한 모습은 보였던 말인데, 자, 막판 끝걸음 자체는 상당히 무난한 모습을 보였었고, 자, 11번 엑설런트 골드. 자, 게이트가 외곽이지만 순발력이 상당히 있는 그러한 주행검사 시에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11번 엑설런트 골드도 관심을 좀 가져볼 수 있는 레이스. 1번, 3번, 6번, 11번. 자, 요 중에서 축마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300m. 이번 경주는 1호 경마의 첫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1호 경마 첫 번째 승부 경주. 일단은 이번 경주는 이제 복병권에 있는 마필 한 마리를 충마로 세워가지고 공략을 들어가는데, 안쪽에 있는 1번, 2번, 3번, 1번 프라이비 파크, 2번 왕대장, 3번 골든 펀치. 지난번에 같은 레이스에서 뛰어가지고 2, 3, 4착을 했던 마필들이 이번 경주 나오고 있죠. 1번, 2번, 3번이 가장 인기를 끕니다. 그런데 전천호가 이번 경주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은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습니다. 아마도 현장에서 심하게 좀 바람이 불 수가 있다. 왜냐면 훈련 내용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현장에서 아주 심한 바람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바람이 불든 말든 저는 무조건 꿋꿋하게 바로 그 녀석을 놓고 오전장 강력하게 한번 승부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국산 5군 레이스. 자, 이번 경주가 이제 거리적 변수가 있죠. 단거리 1000m. 순발력이 빠른 마필들이 이제 몇 두 보이고, 그 중에서 이제 1번 마상기재는 지난번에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 자리 못 잡고 외곽 전개. 그런데 이번에는 1번 게이트에 직전보다도 감량 4kg를 받을 수 있는 이동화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여기 이제 4번 세븐크라운. 직전에 늘어난 레이스를 만나가지고 전개는 뭐 잘 풀렸던 이제 마필인데 막판 거리적 미숙을 보였죠. 그리고 이제 8번 새벽 불꽃, 9번 자성군주, 10번 사커맘이 지금 12주 만에 공백기를 가지면서 나오고 있는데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소속조에 있는 이제 국산 4군 마필인 성은마루하고 같이 동반 병합을 때렸을 때 상태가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이번 3경주는 충마가 없는 레이스. 그렇지만 1번 마상기재가 조금 더 유리한 선택이지 않을까 할 정도로 너무나 조건이 좋습니다. 자, 다음 서울 4경주는 백마왕 전문위원회 준 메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10월 23일 일요경마 승부경주 코너입니다. 자, 토요경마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백마왕은 이번 주부터 금요경마를 포기를 합니다. 서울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제가 부산경마장 열리고 초창기부터 에이스 경마에서 메인 예상을 잡으면서 참 많은 고배당들 여러분께 선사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최근에 너무 많은 체력적인 손해도 있었고 집중도가 조금 떨어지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서울 경마에만 집중을 하겠고 일요일날 부산 경마는 관심 있는 경주는 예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경마만 안 하고 놓고 일요일날은 서울과 부산을 예상을 하도록 하겠고, 자, 이번 서울 경마만 승부경주 코너를 두 경주씩 녹화를 합니다. 자, 4경주 준메인 승부처로 갑니다. 1300입니다. 여기는 거두절미하고 한 방으로 때려먹을 마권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잘 돈 놈, 뭐 능력이 있는 놈 다 필요 없습니다. 이번에는 칼을 갈고 준비한 딱 두 마리 완틀 마권 아마 들어가겠고, 여기에 복병권 마필로서의 가능성 있는 놈 한 마리만 뭐 복이든 삼복이든 방어 마권 가져가면서, 자, 서울 사경주는 준메인 승부처 시원하게 한번 한방 마권으로 여러분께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부산교차 1경주입니다. 부산교차 1경주 경주거리는 1200m. 자, 일단은 이번 경주는 이제 네마필이 좀 돋보이죠. 1번 화이트 퀸즈, 2번 브이디바, 그리고 4번 동방불패, 6번 영원축제. 1번과 4번은 이번 레이스가 이제 순군전을 맞이를 하고 있는 마필. 자, 그 중에서 이제 보면 2번 브이디바가 거리가 늘어났지만 순간적인 스피드와 그리고 직전 경주 보면 막판 탄력적인 발걸음까지도 이끌어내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2번 브이디바의 안정감이 조금 더 돋보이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전개상의 이점도 살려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 이 브이디바를 기준점을 세워가지고 공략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300m, 국산 5군 레이스죠. 이번 경주도 보면 크게 능력만은 없는 경주지만 일단은 3번 이 희망포인트와 4번 라이징 퓨처 두 마필이 조금은 세 보입니다. 3번 희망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번 경주에서 막판에 걸음에 여력을 남기면서 올라왔는데 3차. 라이징 퓨처는 순발력이 빠릅니다. 선두권이 두툼한 레이스가 아니라는 점에서 앞선 전개가 충분히 가능하죠. 여기에 이제 1번 대장금, 지난번 안쪽 선의권 전개 아주 기가 막히게 하면서 마지막까지 뒷심을 보였고, 10번 미래주역, 앞선 흐름이 너무 빨랐기 때문에 마지막에 뒤늦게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은 직전에 비해서 훈련 강도를 좀 끌어올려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10번 미래주역도 관심을 좀 가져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3번 희망포인트와 4번 라이징 퓨처, 이 둘 중에 한 마리를 대가리 세워가지고 공략을 해야겠습니다. 부산 이경주, 경주거리가 1200m 혼합 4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액면 자체로 봤을 때 6번 슈퍼 노바이즈하고 5번 기막힌 질주가 조금 더 액면이 좋습니다. 6번 슈퍼 노바이즈는 직전 경주 상당히 좋은 또 성적을 일궈내면서 입상을 했고, 5번 기막힌 질주는 지금 최근 두 차례 레이스에 바닥을 헤매고 있는데, 자, 이번에 송경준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전력을 충분히 또 끌어올릴 수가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이번 경주에서 뒤통수를 때릴 수 있는 마필은 이제 2번 브라이트 어카운트. 요 마필이 이제 이번 경주에서 데뷔전을 맡고 있는 신마인데, 요 마필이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상태 자체가 너무나 좋아가지고 이번 경주 데뷔전 충분히 해볼 만한 편성이 아니겠느냐 할 정도로 상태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2번 브라이트 어카운트, 자, 요 마필을 한번 데뷔전이지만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자, 이번 이제 서울 6경주도 전천후가 이번 경주 강력하게 이루경마 강력하게 붙어볼 수 있는 승부 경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가 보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마필들 간의 전력 차이가 크지 않죠. 먼저 누가 자리 선점을 잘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입상의 판가름이 날 것으로 보여주는 그러한 경주인데, 훈련 내용도 상당히 좋았던 마필, 그리고 직전 경주에서 보면 이 마필이 과연 승부가 있어서 그렇게 말을 타는 건지 아니면 마필의 상태가 안 좋아서 저렇게밖에 말머리를 하지 못하느냐, 많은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저는 지난번에는 경주 운영상의 미스를 좀 보였던 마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마필을 이번 경주에 축으로 놓고 때립니다. 아마도 이 마필은 이번 경주에 들어오면 짭짤한 중배당까지 충분히 엮어 볼 수가 있습니다. 큰 고배당 마필은 아니지만 중배당까지 충분히 엮을 수 있는, 자, 그 마필을 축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한 두세 마리 정도 붙여가지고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400m. 자, 일단 이번 경주도 뭐 출전마가 많지 않죠. 출전마가 많지 않다는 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전개 여하에 따라 가지고 레이스가 좀 쉽게 끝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레이스입니다. 일단은 지난번 경주 외곽을 타면서 마지막에 아쉬움을 보였던 마필이 3번 가보갑장이 되겠고, 그리고 가보갑장하고 같은 경주에 출전해서 오래간만에 나왔지만 아주 막판 좋은 탄력을 이끌어냈던 마필이 7번 카우보이 캡틴이 되겠습니다. 두 마필이 조금 더 전력상이 앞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공백이 있는 마필이 2번 가시공주, 그리고 자, 지난번 경주 보면 아주 막판 폭발력 있는 추입을 들어왔던 말이 8번 비호자입니다. 이번 경주는 이제 김용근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2번과 8번은 도전권 마필들로 보여지고, 일단은 3번 가보갑장을 중심에 세워야 되겠죠. 지난번에 외곽을 너무 탔기 때문에 힘을 많이 썼습니다. 이번 경주는 전개 자체가 충분히 편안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3번 가보갑장을 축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서울 7경주는 백마왕 전문위원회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10월 23일 일요경마의 메인 승부입니다. 7경주를 선정을 했습니다. 1200입니다. 상당한 혼전입니다. 누가 선행을 가느냐, 선입을 가느냐, 뭐 기수의 능력으로 되느냐, 조규가 좋으냐 나쁘냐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번 경주는 앞에서 비비면 비빌수록 시원하게 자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복병마를 완벽하게 한번 축으로 세워서 배당 공략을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7경주 1200 국산 4군이 되겠는데 뭐 4번, 5번, 6번, 11번 뭐 이런 마필들, 2번 승리 엔젤까지 초팔리는 그런 꿈인데, 여기서는 자신할 수 있는 한 마리 눈을 속이고 있어요. 지금 분명히 능력은 있는데 계속해서 속입니다. 조교까지도 아마 속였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인기도는 더 떨어져 있는 아마 그런 마필을 이번 7경주에서는 과감하게 한번 대가리 놓고 쌍식까지도 한번 노려보는 그런 배팅 전략으로서 자, 일요경마의 메인 승부 7경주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일요일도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역시 백마왕은 금요경마를 하지 않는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면서 자, 서울 7경주 메인 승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부산 4경주입니다. 자, 이번 이제 부산 4경주는 경주거리가 1200m 레이스죠. 자, 이번 부산 4경주도 보면 팔리는 마필은 액면 자체로 봤을 때 1번 중앙여제랑 9번 가보스타, 5번 바이오블루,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강하게 팔리는 그러한 레이스입니다. 1번 중앙여제는 출발지의 이점을 아주 잘 살려볼 수가 있겠고, 가보스타는 최근 꾸준한 전력 신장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여기에 10번 바이오블루, 지난번 경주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에도 막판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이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백이 있는 마필이 5번 골드 스카이가 되겠는데, 이 골드 스카이는 상태가 많이 올라온 모습을 좀 보이면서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번 경주에서는 전혀 관심권 밖으로 팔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지만 5번 골드스카이까지 조금은 공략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400m 국산 3군 레이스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이번 8경주는 액면 자체가 화려한 마필들이 보이는데, 지난번에 많은 관심을 끌었던 마필이 이제 11번 게이트에 있는 영광의 그날, 그리고 당일 또 현장에서 또 관심이 많이 가는 마필이 4번 시티스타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1번 게이트에 있는 대군마마, 12번 퀸 허드슨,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인기권 마필로 대두가 될 수 있는데, 전천후가 노리는 마필은 1번, 4번, 11번, 12번이 아닙니다. 물론 1번, 4번, 11번, 11번을 제가 노리는 마필에 붙여야 되겠죠. 자, 요 마필은 지난번 경주를 이렇게 보면 요 마필이 못 뛸 수밖에 없었습니다. 못 뛸 수밖에 없는 그러한 또 사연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 되겠는데, 자, 훈련 내용이 아주 상당히 좋아졌다. 그리고 의욕적으로 마필의 또 컨디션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 안 갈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그 마필을 추천을 드리면서 강력하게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m. 자, 이번 경주는 이제 경남 신문배 대상경주죠. 이세마 대상경주. 토요일 날에 이제 서울에서 과천시장배 대상경주가 열렸다면 오늘은 부산 5경주에서 또 이세마 대상경주가 시행이 됩니다. 짱짱한 전력을 갖고 있는 마필들이 도전을 하고 있죠. 자, 일단 지난번 경주에서 못 뛰었던 마필도 보이고 또 생각 외로 또 잘 뛰었던 마필도 보입니다. 전천후에 관심 많은 3두가 되겠습니다. 3두. 2번 유로파랑 3번 아델의 봄, 그리고 외곽에 있는 화랑의 후예인데 9번 이제 아이스마린도 물론 현장에서 많은 관심을 끌 수밖에 없는 그러한 또 사연을 가지고 있죠. 그렇지만 아이스마린이 이번 경주에서는 자, 앞말의 한계점을 좀 드러낼 수가 있다. 그리고 선행을 나서지 못했을 때 조금 더 못 뛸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 점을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9번 아이스마린은 조금 약하게 보고 인기에 상관없이 좀 약하게 보고 2번 유로파는 19조 김영광 마방의 관리 마필이죠. 6번 신의 품격이랑 같이 연일 병합을 때렸는데 이 6번 신의 품격이 2번 유로파에 비해서 현격하게 걸음발이 밀렸습니다. 그 정도로 유로파의 걸음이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3번 아델의 봄 역시나 지난번에 막판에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끝걸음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번 경주 또 최시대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외곽에 있는 11번 화랑의 후예는 데뷔전에서 배당을 터뜨리고 들어왔던 마필인데, 자, 요 마필도 보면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마필들은 액면 자체가 다 까져 있는 상태인데 11번 아델의 봄은 화랑의 후예는 액면이 아직은 노출이 좀 덜 됐습니다. 그래서 부산 5경주는 2번, 3번, 11번 요 3두로 공략을 좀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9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800m 혼합 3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어떻게 보면 좀 레이스가 좀 치열할 것으로 보여지죠.
일단은 지난번에 무리한 전개 속에서 아쉬움을 보였던 마필이 1번 바람이 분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람이 분다랑 같은 경주에서 마지막 추입력을 이끌어냈던 마필이 이제 9번 미스터 마운틴이죠. 자, 1번과 9번, 1번과 9번을 강하게 보면서, 자, 여기에 또 직전 강편성을 띄면서 후미권 바닥에서 늦추진 들어왔던 말이 7번 공룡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1번, 7번, 9번 세 마필이 좀 앞서 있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 중에서 1번 바람이 분다. 직전처럼 외곽에서 중반 무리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번 경주는 차분하게 쫓아가면서 페르비치 기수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 수가 있다. 자, 1번 바람이 분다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400m 2등급 레이스. 자, 이번 부산 6경주는 이제 전천후가 준비한 부산경마의 승부경주. 자, 이번 경주 아마 현장에서 당일 현장에서 아마도 인기 순위 1, 2위가 예상이 되는 마필. 그 중에서 1위만은 놓고 갑니다. 1위만은 대가리 놓고 때리는데 인기 순위가 2위권 되는 마필. 현장에서 깜빡깜빡이는 그 깜빡이 배당은 전천후는 자릅니다. 자, 그 자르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전천후가 깜빡이 맞고는 자르고, 그 대신에 차순위 마필들, 뭐 인기 한 3, 4, 2, 5위권 그 마필들 위주로 해서 이번 부산 6경주는 충마에 붙여가지고 대길 맞고는 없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면서 승부를 들어가는 부산경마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 자, 2등급 레이스죠. 1200 상당히 짧은 레이스죠. 먼저 이번 경주는 이제 7번 태양왕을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지난번 보면 이제 14주간의 공백이 있었던 말인데 상당히 잘 뛰었습니다. 빠른 흐름에서도 스무스하게 막판에 올라왔던 7번 태양왕. 여기에 이제 1번 스모큰조, 승군전을 맞이하고 있지만 게이트 조건이 상당히 유리하고 선행까지 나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9번 와우캣, 자, 강력한 선행 버티기를 시도해 볼 수가 있는 마필 중 한두죠. 자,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라온 아모스하고 경합성의 경주를 펼치면서 직선에서는 사라졌는데 이번 경주 와우캣이 선행 나가면 버틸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이제 7번 태양왕을 관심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 레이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서울 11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마지막 서울 11경주는 1400m의 경주거리에 1등급 레이스죠. 이 상위군 레이스를 이렇게 보면 너무나 1400 레이스가 많습니다. 1400. 예전에는 뭐 중장거리 1800, 1900, 2000, 뭐 2300까지 뛰었는데 최근 보면 장거리 레이스가 거의 없고 1400m의 포인트를 맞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외국 말들을 초청해서 경주를 뛰려고 하니까 장거리는 뭐 턱없이 안 되는 그러한 모양새고, 그나마 이제 경쟁력이 있는 거리가 1200이나 1400이겠기 때문에 지금 이제 최근 추세가 상위군 레이스에서도 이제 단거리 레이스를 좀 많이 하죠. 그래서 이번 경주도 보면 전반적인 분위기가 조금 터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제가 지난주 토요일 경마 보면 마지막 11경주 때 1등급 레이스 1400 거리에서 디플럿 디메션을 충마로 때려드리면서 거기에 신규 강자랑 붙여가지고 50.1배짜리 마지막으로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경주는 인기권 마필들의 전력이 좀 앞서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1번 이제 베어킨 트로피가 KNM배 그 대상경주, 암말 대상경주에 출전을 해가지고 상당히 좀 선두권에 가담을 했는데 거리적 미숙을 좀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공백이 있죠. 요 마필은 일단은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 스피드를 깔면서 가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1번 게이트의 문세영 무시를 하지를 못하죠. 그리고 이제 3번 러시포스. 자, 내측 추입으로 아주 막강한 뒷심을 보였던 마필. 그리고 이제 4번 미래의 영웅은 지난번 이제 코리아컵에 출전해서 뭐 워낙에 전혀 능력 발휘를 하지를 못했던 말인데, 일단은 뭐 이번 경주 임하는 훈련 내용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여기에 뭐 7번 젠테런이나 외곽의 10번 베스트가이, 여기에 11번 파랑주의보, 이런 마필들이 관심권 마필로 보여지는데, 전천후에 관심 많은 3번 러시포스입니다. 부담 용량도 적당하고 지난번에 그 막강 뒷심이라면 다시 한번 도전이 가능하다. 그래서 마지막 경주는 3번 러시포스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0월 23일 일요일 해설 방송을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 경마가 혼전도가 높은 경주들이 많습니다. 너무 서둘러서 배팅하지 마시고 꼼꼼한 분석과 추리를 하신 후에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려운 경주는 저희 또 백마왕 전문위원과 전천후가 또 잘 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저희들 LS 음성정보 또 많은 청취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